안녕하세요, 드림아티 유나입니다. 오늘은 강아지를 키우는 분들이라면 꼭 필요한 제품 펫어펫 스파클링 버블스파 샴푸를 소개해 드릴게요. 이 제품의 가장 큰 특징은 지금까지 없던 스프레이 방식이어서 사용이 쉽고 편하다는 것인데요. 목욕을 빨리 끝내고 싶어하는 우리 댕댕이들도 편하고 견주들도 편하도록 목욕 시간이 짧아지게 도와줍니다. 우리 우유는 아주 활발한 이십 개월의 수컷 비숑인데요. 저는 우유가 물을 무서워하지 않고 가까이 할 수 있도록 수영장도 여러 차례 데리고 다니고 아기 때부터 샤워기를 가지고 자주 놀아줬습니다. 그래도 비숑 특성상 샤워시키기가 정말 어렵더라고요.
손?
최근에 미용을 한 덕분에 털을 짧게 밀어서 비교적 목욕이 수월하긴 하지만 이전에 풍성한 털을 가지고 있을 때는 샴푸 거품 내고 구석구석 샴푸질하고 잘 헹궈주고 정말 힘든 과정이었습니다.
옳지. 안 됐어. 옳지. 브이. 옳지. 우리 얼굴이 이게 뭐야?
그런데 이 스파클링 버블스파 샴푸를 사용해보니 몸에서 열심히 문질러 거품을 낼 필요가 없어서 아이도 정말 편안하게 목욕을 즐기고 있죠.
우리 산책 잘 갔다 왔어?
또 여기에는 화학 성분이 들어있지 않고 자연 성분이 들어있어서 채취 억제와 각종 피부 효과에 도움을 주는데요. 한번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모공 탄력 강화와 피부 진정 효과, 혈액순환 촉진에 도움을 주는 병풀 추출물, 보습 효과와 탈모 방지 및 두피 건강, 그리고 노폐물 제거에 도움을 주는 hydrolyzed silk, 풍부한 아미노산, 피부 수분 보충, 피부 장벽 강화에 도움을 주는 hydrolyzed 콜라겐이 함유되어 있고, 질병, 노화 방지를 예방하고 박테리아 저지 효과가 있는 채취 억제 성분 특허까지 취득했다고 합니다. 또 여기에 들어있는 우유 단백질은 손상된 모발을 개선해주고 단백질을 보충하여 윤기 있고 찰랑거리는 모발을 만들어주는데요. 또 피부에 수분막을 형성해 촉촉한 피부로 만들어주고 상처 복원 및 항균 효과까지 있습니다. 그리고 세계 삼 대 광천수 중 하나로 손꼽히고 있는 초정리 광천수가 함유되어 있는데요. 이 천연 탄산수는 미네랄 성분을 보충해주고 칼륨, 마그네슘, 칼슘이 첨가되어 있어 늘어진 모공을 조여주며 노폐물을 제거해줍니다. 탄산기포가 산소 공급을 해주고 혈액순환을 도와주고 또 모공 속 유해 요인을 찾아내어 피부 탄력 개선에 도움을 줍니다. 마지막으로 이더블유지 그린 등급 무자극 인증을 받았는데요. 피부가 약한 반려동물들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우리 반려견과 견주 모두가 편해지는 펫어펫 스파클링 버블스파 샴푸를 소개해드렸는데요. 피부와 모발 건강까지 생각하는 이 제품 사용으로 더 자주 즐거운 산책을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드림아티 유나였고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안녕!